김포 애기봉 전망대에서 바라본 북한 해물선전마을입니다. 마을 우측에 주민들이 쭉 나와서 무슨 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마늘 씨앗을 넣기 위한 두둑을 만들고 있는 중인 듯합니다. 몇 가구가 나왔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네, 열여섯, 열여덟, 이십여 명. 아내와 남편이 같이 나왔는지 남녀가 절반 정도 됩니다. 공동 작업장이고요. 요 근래 비가 계속 왔기 때문에 벼단을 저렇게 세워놓고 벼단을 옮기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미 가져다 놓은 벼단을 아, 안쪽에 있었던 벼단들은 추수를 탈곡을 하고 있는 듯 하고요. 비에 막 젖은, 물에 젖은 집단들을 지게로 던지기도 하고 이렇게 지고 나와서 버리기도 합니다. 안쪽에서는 탈곡이 한창이고요. 아마 며칠은 더 걸려야 될 겁니다. 볕단이 좀 말라야 옮길 수 있겠죠. 옮기기 쉽겠죠. 저기 산 너머 어떤 마을인데 저곳은 공동작업장은 아닌 듯한데 산 너머 마을에도 마늘, 양파 등이겠죠. 농사 준비 한참입니다. 어, 수레도 지나가고요. 이쪽에도 저 위쪽에 남자들이 한참 두둑을 만들고 있습니다. 개똥이네 집 앞에 두 대가 만났네요. 앞에는 송아지도 가고요. 이런 모습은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볼 수 없죠. 수레바퀴가 저는 저게 자동차 타이어로 되어 있는 수레를 아버지가 끌고 다니는 모습을 보긴 했습니다마는 저런 류의 타이어 바퀴 보질 못했는데 신통방통합니다. 모습이.
제가 자주 나와서 전망대, 오두산, 강화, 애기봉 다녀보는데 늘 그런 그런 모습이지만 요런 개똥이네 집 같은 데는 <laughs> 정이 들었습니다. 여기가 도곡의 산인가 그런데 저쪽에 군인 막사가 큰 게 있습니다. 해물마을 오른쪽에 아마 우리나라 봉고 정도 될까요? 그런 차가 마을 안쪽에서 뭘 싣고 가고 있습니다. 저 북조선에서는 귀하디 귀한 차인데 아마 저 운전하는 운전수 꽤나 돈 많이 벌겠습니다. 그렇겠죠? 자동차가 우선 없으니까 운전수도 귀할 테고요. 평양 도시는 많이 있겠죠. 여긴 접경지역이고 해서 작년에 재작년 이쪽에는 군인들이 수확을 하더라고요. 군인들 땅인지 거의 삼중철책이 완성된 모습입니다. 아우, 저걸 다 우리는 장비를 후다닥 해치울 텐데 군인들이 작업을 하더라고요. 이 마을 역시 이렇게 여기를 자주 들여다봤습니다. 예쁜 여자들이 있는 듯도 하고요. 전부 여자들인데 지게를 지고 저기 여자분도 며칠 계속 비가 오다가 오늘은 오전에 잠깐 맑아서 이렇게 나와봤는데 가까운 거리는 아주 선명하게 잘 볼 수 있었습니다. 저 오토바이 세대 라이더 쭉, 어? 보육원 유치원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세대가 왜 한꺼번에? <laughs> 아까 그 콩밭 낫으로 콩을 베고 있더라고요. 저걸 이제 옮겨서 가까운 데서 타작을 하거나 집 마당에서 하든지 공동 작업장에서 하겠죠. 저기 좌측에 약간 높은 군인들은 저렇게 모여있는 듯 하고요. 모여서 잡담하겠죠. 이렇게 병사들은 낫을 쥐고 벼를 베기 시작합니다.
보긴 참 아름다운데 나무도 많이 늘어났고요. 산 넘어 넘어 마을이라 그래도 오늘 날이 맑아서 이 정도까지 볼 수 있습니다. 조선노동당 만세. 아마 저 뒤쪽에 큰 마을이 있는 듯 해 보입니다. 그 우측이고요. 외딴 집. 대문 입구에 할머니인지 어머니가 앉아서 일을 하는 듯하고 빨간 옷을 입은 아이와 작은 아이, 남매, 자매인 듯해 보입니다. 특별한 놀이거리가 없으니까 고추밭에서 놀고 있는 듯. 저기 포도나무인지 저 펄럭이는 천을 보니까 아마도 염색 공장 아닌데 햇빛 가리기에 저 밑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아마 저 집은 사람이 살지 않겠죠? 다시 해물마을입니다. 계속 비가 왔기 때문에 볏짚들이 다 젖어 있네요. 작업하기가 꽤 힘이 들 듯합니다. 어휴, 오래된 화물차. 군인들인 듯 해 보입니다. 선전마을 연립주택 삼 층. 저기 거의 사람들이 삽니다. 지금 음, 건물 위에 부부가 올라가 있죠. 아마도 참깨를 말리는지 참 위험해 보이는데 저 위에 계신 분이 여성분이고요. 아래 남자입니다. 이야, 위험한데 저걸 말릴 장소가 저기밖에 없나? 아래 창살이 있는 집도 있고 없는 집도 있죠. 유리가 없는 집도 있고 저기 사람이 도저히 못 살 것 같지만 사람이 다 살고 있습니다. 아유, 위험해. 아유, 그래도 무사히 내려가셨네요. 다시 유치원이고요. 오늘 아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앞에 집단에서 놀기도 하고 지금 운동장에 보이는 녀석들만 거의 십여 명 안쪽에 또 있겠죠. 해물 전체의 모습이고요. 참 영생탑. 멀리 산 쪽에서 여성분이 일을 하고 있는데 남자도 한 분 있었습니다. 여기 역시 멀리 산 밑에 저렇게 무덤도 있고요. 지게에 가득 짐을 지고 일어섭니다. 집으로 가겠죠. 저 곡식들을 가져가서 식구들 먹여 살리고 그래야 되겠지요. 가운데는 인삼밭이고요. 개성이 인삼이 유명하죠. 고려 인삼. 저쪽도 꽤 가구수가 많은 듯 해 보이기는 한데 워낙 거리가 멉니다. 여기도 이렇게 꽤나 비탈밭이 많이 있죠. 저기 산에서 일하고 내려오는 사람도 있고요. 산에 있는 밭이겠죠. 저희 대한민국은 요즘 몇 군데 강원도, 뭐 경상도, 전라도 다 그렇죠. 다 묵히는 밭들이 많죠. 개똥이네 집 앞인데 저 녀석들이 남매인지. 정다운 부부의 모습은 어디서 봐도 좋아 보입니다. 오늘 유치원에 자꾸 렌즈가 가게 됩니다. 아이들이 저 집단에서 뛰어다니고 놀고 운동장에서 노는 아이들도 있고 아마 지금 들어가는 저 양반이 학교 선생님이신 듯한데 북한의 농촌, 부러운 게 아이들이 많다는 점. 개똥이는 집 앞인데 남자 셋이, 작년에 남자들 셋이면 아버지, 할아버지, 아들, 아니면 세 가구가 함께 산다. 말 되나. 알록달록 역시 아이들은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. 아휴, 이 건물이 대단히 컸었는데 이 건물이 무슨 용도에 쓰이는지 모르겠습니다. 큰 우리 농협 창고 같기도 하고요. 정미소 창고 같기도 하기는 한데 아마 공연장? 그럴 수도 있죠. 자력갱생. 저 뒤쪽에도 큰 마을이 있는 듯 합니다. 북한 초소이고요. 병사가 혼자서 철망을 둘러보고 있네요. <laughs> 저기 초소 뒤쪽에 병사 둘이 졸고 있습니다. 피곤하겠죠, 사는 게. 흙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황토 비슷한데, 아, 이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짠했습니다. 저 아버지가 다리를 다쳤는지 절고 할아버지인지 아이를 데리고 가는 모습이 짠했습니다. 우리 같으면 산재도 있을 테고, 저 여자분이요, 저기서 뭘 가져가는데 수상한 <laughs> 모습이어서 몇 번 이렇게 데려다 봤습니다. 군인이 그 전에 저기다 뭘 숨겨 두고 갔었거든요. 영상에는 없지만 좌측 마을 사람인 듯합니다. 함께 섞여서 가네요. 지게를 지고 가는 세 남자. <laughs> 여기 잘 보세요. <laughs> 저 수레를 끌고 가는 양반. 소변이 마려운 듯 하고 바지를 주슴거리는데 그 장면을 보여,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렌즈를 돌렸습니다. 이렇게. 그런데 저 소가 혼자서 가고 있습니다. 자기 집을 아는지 알겠죠? 소들이 저 정도 나이가 되면 <laughs> 남자 바지 춤도 추스르지 못하고 따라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뛰어가서 올라타긴 했는데 <laughs> 여중생인지 여고생인지 예뻐 보이죠? 그런데 저 녀석들 치마가 좀 짧다. 우리 애들도 그렇죠? <laughs> 아유 이뻐. 저 군인 가져갔나 확인하고 갑니다. 참 영생탑, 위대한 수령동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한다. 에라이 참, 쌀로서 혁명을 완성하자. 위대한 김정은 동지 뭐 만세? 아이고, 저 아이들을 저 때부터 저런 교육을 시키니 어떨지 모르죠. 하기는 그 선생님 뭘 나눠주는지 이름을 부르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다가가네요. 탈북자들 얘기를 들어보면 한순간에 그 사상이라는 게 변하더군요. 빨리빨리 그런 날이 와서 저 김정은이 나라가 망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 여성분 자전거 잘 타죠? 우리나라 자전거 타는 라이더 여성들, 아유 장비 옷은 멋있고 멋있게 입고 다니지만 글쎄요. <laughs> 이렇게 애기봉에서 잠깐 볕이 나는 시간 북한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가정, 아름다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